여러분 반갑습니다. 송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깨에 힘을 빼는 팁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상체가 긴장되거나 어깨가 힘이 들어가 있는데 그 힘이 빠지지 않으니까 이제 목 어깨가 계속 아프죠. 힘이 들어가니까 계속 뭉치거나 아프거나 또는 몸의 긴장이 풀리지 않는 상태, 그리고 어떤 운동을 하거나 예를 들어 골프를 칠 때도 잘 치기 위해서 어깨에 힘을 빼라, 또는 탁구를 칠 때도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한 상태를 취해라, 이제 그러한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내가 아무리 어깨에 힘을 빼고 싶어도 어깨에 힘이 빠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석을 하나 깔고 앉겠습니다. 이걸 왜 깐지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세를 제가 두 가지를 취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허리에 힘을 빼고 이렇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앉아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자세는 허리에 힘이 빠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간 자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세는 허리에 힘을 주는 거죠. 자, 어떻게 줄까요? 허리를 펴면서 이렇게 허리가 힘이 빠져 있고 허리가 힘이 들어가 있죠. 자, 허리에 힘을 주면 어깨에 힘이 빠집니다. 반대로 내가 어깨에 힘이 안 빠지는 이유는 허리에 힘이 없어서. 그래서 우리 몸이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느 부분에는 힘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허리에 힘을 줄 것인가, 어깨에 힘을 줄 것인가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허리에 힘을 주고 자세를 취했을 때 어깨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평상시에 허리에 힘이 안 들어가냐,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예를 들어 이러한 상태에서 허리를 펴려고 하는데 허리가 너무 굳어 있는 거예요. 허리가 굳어 있고 또 고관절이 막혀 있고, 그래서 이렇게 펴려고 해도 허리가 안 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허리를 펴려고 하는 이 힘, 허리에 힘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바르게 허리를 펴고 어깨 힘을 빼기 위해서는 굳어있는 허리와 고관절을 풀어주셔야 되고, 또 두 번째는 허리의 힘을 자꾸 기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관절을 푸는 영상을 이제 지난 영상에 올렸고요. 제가 허리 힘을 기르는 그러한 자세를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처음에 이제 방석을 제가 깔았잖아요. 방석을 깐 이유는 여러분이 이렇게 허리 힘을 주고 이렇게 허리를 세울 때 엉덩이가 이렇게 낮으면 허리를 세우려고 해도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지금 제가 느껴보면 한 2배, 3배 정도 힘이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는 이제 의자에 앉거나 아니면 바닥에 앉아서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 높게 한 상태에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 힘을 기르는 연습입니다. 자, 평상시 자세가 이렇게 돼 있으면 내가 배에 힘을 주면서 허리를 딱 세우고 멈추고, 그렇죠. 다시 힘 빼고 다시 허리를 세우고 끝까지 밀어넣는 게 중요해요. 허리 세우고 세운 상태에서 엉덩이 지그시 누르는 각도 빼고 허리를 세우고 세우는 힘이 엉덩이를 누르도록. 자, 이게 자동으로 되면 세운 상태에서 엉덩이가 눌러지면서 이렇게 세워집니다. 엉덩이 누르지 않고 세우면 약간 이런 식으로 세워지겠죠. 힘이 작용하지 않아요. 이렇게 누워지도록, 눌러지도록, 눌러지도록. 그렇죠. 자, 세우고 누르고, 손이 이렇게 뒤에 허리 쪽으로 갈 수 있으면, 이게 어깨가 좀 굳어 있으면 이제 손을 배에다 올려놓고 하시고, 어깨가 좀 풀려 있으면 이렇게 손을 주먹을 살짝 쥐고 이렇게 그래서 허리 뒤쪽 요추 2, 3번 자리 같이 해볼게요. 하나, 쭉 끝까지 밀어넣고 엉덩이 누르고 둘, 둘, 힘이 딱 들어가 있죠? 둘, 셋, 세우고 멈추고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세우고 멈추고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딱 세워서 끝까지 힘이 딱 들어가게 하세요. 둘, 자, 열, 세워서 힘이 딱 들어가게.
이렇게. 자, 처음에는 힘이 약할 때는 이렇게 세웠다 풀었다 하는 자, 이 연습을 하시고, 자, 어느 정도 좀 힘이 생긴 것 같다 그러면 딱 세운 상태에서 유지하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이니까 한 2분 정도만 유지를 해볼게요. 제가 시간을 정확하게 재서 2분 정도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허리를 딱 세운 상태에서 엉덩이 누르고, 자, 손은 무릎에 내리고, 자, 손가락을 살짝 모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허리에 힘이 들어간 상태, 이 상태를 2분 정도 유지. 자, 눈을 감고 허리의 힘을 느끼세요. 자, 허리의 힘, 그 다음에 엉덩이로 누르는 힘. 자세 유지. 자, 허리에 힘이 들어가면 어깨에 힘이 빠진 상태. 허리는 힘이 들어가고 어깨는 힘이 빠진 상태. 그 상태를 유지합니다. 허리의 힘, 가만히 엉덩이로 누르는 힘, 어깨는 힘 빠진 상태. 이 자세가 내 몸의 습관, 익숙해지도록 자세를 취하시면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어깨에 힘이 빠지기 때문에 좀 몸이 릴렉스 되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추가 굳어있는 거북목이라든지 그러한 자세를 교정을 할 수도 있고 오십견을 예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복부 허리에 힘이 들어가면 호흡이 깊어지고 몸의 기혈순환도 아주 좋아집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따뜻해지는 수성화강의 기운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허리의 힘, 허리의 힘. 네, 좋습니다. 자, 바로 할 때는 너무 힘을 빼지 마시고 살짝만 빼시고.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 잘 해보셨습니까? 자, 허리에 힘이 딱 들어가니까 어떻습니까? 좀 상체가 약간 이완되고 편해진 느낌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처음에는 이렇게 허리를 바르게 딱 세우는 연습부터 하시고, 이게 익숙해지면 허리를 세우고 1분, 2분, 3분, 5분 10분, 20분 이렇게 시간을 늘려가면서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 이 자세가 점점 익숙해지면서 평상시에도 내가 이러한 자세를 유지를 하게 되고, 그러면 생활을 하실 때 어깨나 목이 많이 긴장되거나 피로감이 많이 쌓이는 느낌이 덜 드실 거예요. 머리가 맑아지고 좀 훨씬 더 생활하실 때 활력이 돋는 그런 생활 습관, 루틴이 생기실 겁니다. 연습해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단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준영의 5분 명상이었습니다.